2024 가성비 좋은 에어스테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워너 에어 스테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tubing 밴드가 포함되어 있어요. 크기는 560x485 x260mm이고 쿠팡 상품 번호는 73억 3561만 6847이에요. 아이워너 에어 스테퍼는 일반 stepper와는 다르게 소음 문제가 거의 없어요. 에어로 움직이는 stepper로 소음은 공기가 빠지고 들어오는 소리만 발생하죠. 또한 크기가 크고 발판이 넓어서 운동 효과를 다양하게 누릴 수 있어요. Tubing 밴드로 팔뚝 운동도 가능하고 5단계 강도 조절도 가능해서 매우 편리해요. 디지털 모니터로 운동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집에서 건강한 유산소 운동을 즐길 수 있어요. 아이워너 에어 스테퍼는 집에서 효과적인 운동을 할 수 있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한번 도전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워몬 에어클라이머 스테퍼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집안에서 손쉽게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다리 강화 계단 오르기 운동 기구예요. 최대 무게는 130kg까지 버틸 수 있어요. 손잡이가 없어서 좀 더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고 크기도 가로 50cm, 세로 58cm, 높이 27cm로 컴팩트해요. 또한 운동 시간과 횟수를 체크할 수 있어요. 집안 어디서든 간편하게 운동할 수 있어서 시간이 부족한 분들에게도 추천해요. 건강한 다리 근육을 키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함께 건강한 삶을 즐겨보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잇지바디 에어 스테퍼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이 제품은 집에서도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step mill이에요. 날씨 상관없이 집안에서 열심히 운동할 수 있어요. 계단 오르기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인 제품이죠. 에어로 작동하는데 발열 걱정이 없고 층간소음도 걱정 없어요. TV를 보면서 운동하기에도 부담이 없는 정도라고 해요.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집에서 편하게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제품이 딱일 거예요. 감사합니다.